저희 건강원의 맥반석 항아리 저온중탕은 좋은 원재료와 일 등급의 약재만을 사용하여 야채 과일은 열두 시간, 보약은 스무 시간을 정성을 다해 달이며 저온 농축 구십 분, 살균은 삼십 분을 하여 압축 진공 포장을 진행 후 파우치를 시켜서 박스 포장을 진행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경동건강원은 삼 대가 사십오 년간 보약을 다려왔습니다. 이 매장에서는 이십삼 년째 정성을 다해 항아리 중탕 전문점을 주인장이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당일 들어온 아주 싱싱한 주재료들을 확인합니다.
저희 매장의 냉장 전시 상품은 한 봉씩 개별 판매 또는 박스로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상품이 있으시면 매장 안에 주인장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건강원은 국내산 일 등급 원재료와 국산 약재로만 진액 액기스를 제조합니다.
깔끔하게 손질한 주재료들을 항아리에 넣어줍니다.
국내산 일 등급 암컷 흑염소와 국산 이십사 전 대보탕 진액, 국내 양식 식용달팽이와 국산 이십사 전 대보진액, 뉴질랜드산 녹용 특상배와 국산 이십사 전 대보진액을 정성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당일 들어온 아주 싱싱한 주재료들을 확인합니다.
하림 닭발, 국산 우슬과 추가 약재 놓은 진액, 국내산 약재만 사용한 쌍화탕 진액, 국내산 식약처 인증 부원료인 국산 이십사 전 대보진액을 준비했습니다.
깔끔하게 손질한 주재료들을 항아리에 넣어줍니다. 당일 들어온 아주 싱싱한 주재료들을 확인합니다.
무안의 자랑인 양파즙과 빨간 양파즙, 강원도 솔잎을 추가한 양파즙, 돼지감자 농축진액, 양배추 농축진액, 경산 특초대추 진액, 해독주스 야채즙 진액, 의성 발효 흑마늘 농축 액기스를 정성을 다해 달여서 냉장 상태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손질한 주재료들을 항아리에 넣어줍니다.
국내산 신고품종 배도라지와 추가 약재 진액, 최고의 당도, 사과 농축 진액, 캠벨 품종 일포도 농축 진액, 제주산 일 등급 비트 농축 진액을 정성을 다해 준비하여 냉장 보관 전시 중입니다.
일 등급 식용 약재로 만든 국내산 이십사 전 대보를 준비합니다.
우리 건강원의 주인장은 당일 들어오는 싱싱한 물고기와 국내산 일 등급 부재료들로 만든 진액 액기스만을 소개하고 당일 들어온 싱싱한 풍천 민물장어에 국산 들깨와 기름 또는 국산 이십사 전 대보, 민물장어회에 국산 이십사 전 대보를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준비된 국내산 이십사 전 대보를 깨끗한 물로 헹궈줍니다.
국내 자연산 가물치에 국산 들깨와 기름 또는 가물치 이십사 전 대보탕, 국내산 잉어와 국산 들깨기름 또는 잉어와 이십사 전 대보탕이 있습니다.
깔끔하게 헹궈준 이십사 전 대보를 항아리에 넣어줍니다. 일 등급 식용 약재로 만든 국내산 이십사 전 대보를 준비합니다.
국내 토종 붕어와 국산 들깨와 기름 또는 국산 이십사 전 대보탕, 국내 자연산 미꾸라지와 국산 이십사 전 대보탕을 선택하여 드셔도 좋습니다.
준비된 국내산 이십사 전 대보를 깨끗한 물로 헹궈줍니다.
국내산 약재로만 선별하여 최고의 재료로만 주인장이 정성을 다해 직접 만든 진액 액기스입니다. 제천 옥나무 상황버섯 액기스, 충북 배달의 열매 농축 액기스, 국내산 우슬즙 진액, 생치에 강원도 솔순 추가하여 만든 농축 진액, 국산 헛개 열매즙 진액, 국내산 약도라지 추가 약재 진액, 금산의 여주즙 진액, 국내산 민들레 액기스, 국내 자연산 생칡즙 진액을 정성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깔끔하게 헹궈준 이십사 전 대보를 항아리에 넣어줍니다.
국산 벌나무 산청목 진액, 국내산 옥나무 액기스, 강화 약쑥즙 진액, 제천 익모초 액기스, 유근피 느릅나무 뿌리껍질 진액, 제주 백년초 열매 진액, 차가버섯 진액, 돼지 감자즙 진액, 금산농협의 고려홍삼 액기스, 가시오가목 액기스, 홍삼 선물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일 등급 식용 약재로 만든 국내산 이십사 전 대보를 준비합니다. 준비된 국내산 이십사 전 대보를 깨끗한 물로 헹궈줍니다.
전시상품 또는 온라인 쇼핑몰의 가격과 상품의 설명은 경동건강원의 홈페이지의 메뉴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경동건강원을 검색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하시면 주인장이 영상 제작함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깔끔하게 헹궈준 이십사 전 대보를 항아리에 넣어줍니다.
매장의 전시상품 또는 온라인 상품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주인장에게 문의 또는 공일공 사오육오 구구구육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립니다.
일 등급 식용 약재로 만든 국내산 이십사 전 대보를 준비합니다.
저희 경동건강원은 삼 대째 보약을 사십오 년간 다려왔습니다.
준비된 국내산 이십사 전 대보를 깨끗한 물로 헹궈줍니다.
이 자리에서 이십삼 년 동안 진심을 다해 고객님의 보약을 다려왔습니다. 언제나 고객님께 정성을 다하는 한결같은 주인장이 되겠습니다. 저희 경동건강원의 냉장 전시상품 건강즙은 국내산 최고의 원재료만을 사용하며 언제나 고객님의 건강을 생각하여 정성과 진심을 다해서 만듭니다. 고객님께서 저희 매장에 예약하여 보내주신 보약 재료 또는 원재료 부재료들은 맥반석 원적외선 항아리 중탕기에서 주인장이 정성을 다해 다려드립니다.
깔끔하게 헹궈준 이십사 전 대보를 항아리에 넣어줍니다.
고객님께서 가지고 계신 한약 재료와 원재료들은 전화로 예약 후 직접 가져오시거나 택배로 보내주시면 주인장이 정성을 다해 잘 다려서 고객님께로 다시 보내드립니다.
일 등급 식용 약재로 만든 국내산 이십사 전 대보를 준비합니다.
구글 또는 네이버 검색에서 경동건강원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준비된 국내산 이십사 전 대보를 깨끗한 물로 헹궈줍니다.
매장 내에 전시되어 있는 홍삼과 홍삼 선물 세트는 이십 퍼센트 세일가에 지금부터 십이월까지 시즌 특별 판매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경동건강원은 이 자리에서 이십삼 년 동안 고객님의 보약을 진심을 다해 다려왔습니다. 앞으로도 주인장은 정성을 다해 고객님의 건강을 책임지겠습니다.
깔끔하게 헹궈준 이십사 전 대보를 항아리에 넣어줍니다.
저희 건강원은 야채, 과일, 한약, 보약, 흑염소, 장어 등의 모든 식재료를 정성을 다해 맥반석 항아리에서 중탕하여 건강즙으로 주문 제조해드립니다.
준비된 항아리에 적정량의 깨끗한 물을 부어 마무리합니다.
저희 건강원의 맥반석 항아리 저온중탕은 좋은 원재료와 일 등급의 약재만을 사용하여 야채, 과일은 열두 시간, 보약은 스무 시간을 정성을 다해 달이며 저온 농축 구십 분 살균은 삼십 분을 하여 압축 진공 포장을 진행 후 파우치를 시켜서 박스 포장을 진행합니다.
항아리 뚜껑을 덮고 솥단지 뚜껑도 덮어줍니다. 솥단지를 물기 없이 깔끔히 닦아 마무리합니다.
건강원 내의 모든 기구는 언제나 백 도씨의 물로 가열 소독하여 청결을 유지하며 건강즙 가공의 모든 공정이 전통 방식 수작업으로 정성을 다해 만들어집니다.
스무 시간 항아리에서 중탕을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주인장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상품에 궁금하신 점은 전화로 문의 주시거나 매장으로 방문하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사오육오 구구구육으로 전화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본 건강즙에 궁금하신 점은 공일공에 사오육오 구구구육으로 문의주세요.
저희 건강원의 맥반석 항아리 저온중탕은 좋은 원재료와 일 등급의 약재만을 사용하여 야채 과일은 열두 시간, 보약은 스무 시간을 정성을 다해 달이며 저온 농축 구십 분, 살균은 삼십 분을 하여 압축 진공 포장을 진행 후 파우치를 시켜서 박스 포장을 진행합니다.